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주님의 은혜를 의지하며 주님 앞에 나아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고 주 안에서 평안과 기쁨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주를 의지하는 자에게 새 힘을 주심을 믿사오니 오늘 또 주님을 힘입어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가 이 세상에서 주님을 위해 힘써 일하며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무엇보다 우리가 성령과 진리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유혹과 시험이 많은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선악을 잘 분별하게 하시고 오늘 또 주님을 위한 것이 무엇인지 지혜와 총명을 가지고 헤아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주님의 온전하고 순전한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 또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간절한 기도의 제목으로 주님 앞에 나온 주의 백성들을 한 사람 한 사람 기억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간절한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고 건강과 가정과 일터와 자녀들과 또 교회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 은혜 베풀어 주시고 주님의 일하심을 나타내어 주옵소서. 교회를 또한 기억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가 선교적인 사명을 가지고 나아갈 때 주님의 이름을 높여드릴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준비되는 모든 여름 사역 가운데 은혜 베푸사 이 사역을 통해 영적으로 일어서는 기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에도 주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이 말씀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셔서 오늘 또 주님의 진리를 좇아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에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함께 봅니다. 이사야 45장 20절부터 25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사야 45장 20절부터 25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20절 말씀부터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열방 중에서 피난한 자들아 너희는 모여오라. 함께 가까이 나아오라. 나무 우상을 가지고 다니며 구원하지 못하는 신에게 기도하는 자들은 무지한 자들이니라. 너희는 알리며 진술하고 또 함께 의논하여 보라. 이 일을 옛부터 듣게 한 자가 누구냐? 이전부터 그것을 알게 한 자가 누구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나니 나는 공의를 행하며 구원을 베푸는 하나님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땅의 모든 끝이여 내게로 돌이켜 구원을 받으라. 나는 하나님이라 다른 이가 없느니라. 내가 나를 두고 맹세하기를 내 입에서 공의로운 말이 나갔은즉 돌아오지 아니하나니 내게 모든 무릎이 꿇겠고 모든 혀가 맹세하리라 하였노라. 내게 대한 어떤 자의 말에 공의와 힘은 여호와께만 있나니 사람들이 그에게로 나아갈 것이라. 무릇 그에게 노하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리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은 다 여호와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고 자랑하리라 하느니라. 아멘.
오늘 또 이 새벽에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난 우리 성도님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 주시고 또 기도할 때 응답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어제 본문에 이어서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자신을 주장하고 계십니다. 특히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을 보면 다른 우상과 자신이 어떻게 다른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20절에 보면 우상은 그저 나무로 만들어진 거라고 이야기하죠. 사람에 의해서 깎아 만들어지면서 탄생한 것에 불과한 것이 우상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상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무 덩어리 밖에는 아닌 것이죠. 그러니까 당연히 우상에는 구원할 능력도 없고요. 아무것도 행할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그러나 우상과 다르게 우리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십니까? 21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알리며 진술하고 또 함께 의논하여 보라. 이 일을 옛부터 듣게 한 자가 누구냐? 이전부터 그것을 알게 한 자가 누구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나 외에는 다른 신이 없나니 나는 공의를 행하며 구원을 베푸는 하나님이라. 나 외에는 다른 이가 없느니라. 하나님께서는 우상과 완전히 다르신 분이에요. 크게 두 가지를 오늘 강조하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하나님은 듣게 하시고 알게 하시는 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신학적인 용어로 조금 바꾸어 보면 하나님은 자신의 뜻을 계시하시는 분입니다. 21절을 다시 한번 보실까요? 이 일을 옛부터 듣게 한 자가 누구냐? 이전부터 알게 한 자가 누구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상과 다르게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자신의 뜻과 계획, 자신의 성품과 존재, 이러한 것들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알게 하시는 분입니다. 우상은 나무로 깎아 만든 것이기 때문에 지성이 없습니다. 생각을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 생각을 자신의 추종자들에게 전달을 할 수가 없습니다. 우상으로부터는 침묵밖에는 기대할 것이 없습니다. 기껏해야 우상 숭배자들이 임의적으로 연구하고 지어낸 내용들이 있을 뿐이죠. 또 어리석게도 우상 숭배자들은 그것을 신의 계시라고 여기면서 붙들고 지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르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지혜의 근원이시고 영원 전부터 모든 것들을 계획하신 분이시죠. 그리고 그것을 그의 백성들에게 알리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침묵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로부터 말씀이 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말씀을 듣고 어떻게 살아가야 될 바를 알면서 밝은 빛 가운데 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이것이 우리 기독교 신앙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생각합니다. 기독교 신앙의 중심에는 언제나 하나님의 계시가 있죠. 하나님은 그의 뜻과 계획, 그의 성품과 존재를 그의 백성들에게 적극적으로 알리십니다. 그러니까 그의 백성들에게 지식을 주시죠. 그리고 그 지식을 따라서 그의 백성들을 인도해 가십니다. 이 하나님의 계시가 오늘날 우리에게 기록되어서 성경으로 주어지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오늘 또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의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가오시고 자신의 뜻을 알리시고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를 촉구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참된 하나님을 믿는다면, 하나님이 다른 우상과 다른 분임을 믿는다면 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붙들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침묵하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분. 오늘 또 실제로 그의 백성들이 어떻게 살기를 원하시는 바를 알리시는 분이십니다. 그 알리시는 말씀을 잘 붙들고 따라가는 게 참되고 살아가신 하나님을 믿는 가장 중요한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이 우상과 다른 것이 무엇입니까? 말씀하실 뿐만이 아니라 실제로 행하시는 분이시죠. 20절 하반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공의를 행하며 구원을 베푸는 하나님이라. 나 외에는 다른 이가 없느니라. 하나님께서는 단순히 멀리 서서 말씀만 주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의 뜻과 계획을 따라서 역사 속에서 또 우리 삶 속에서 실제로 역사하시는 분이시죠. 무엇보다도 공의를 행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선한 자에게는 복을 주시고 악한 자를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도덕적으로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분이십니다. 세상에 불의가 많고 또 부조리한 것이 많아서 실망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없다고 이야기하거나 만약 하나님이 계신다면 그분은 악한 분이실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공의를 이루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마지막 날이 되면 모든 것을 완벽하게 선악간에 심판하실 것입니다. 뿐만이 아니라 공의뿐만이 아니라 구원을 베풀어 주신다고 이야기하죠. 죄와 죽음 아래 있는 사람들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비참함 속에 있는 자들에게 단순히 말씀만 던져주시면서 이 말씀 가지고 한번 잘 살아보라고 이야기하고 마는 것이 아닙니다. 적극적으로 역사 속으로 침투하셔서 우리를 살리기 위한 일을 하셨습니다. 바로 그가 보낸 독생자 예수님을 통해서 그 일을 행하시지 않았습니까? 그러니 하나님은 우리 삶 속에서 멀리 계시는 분이 아닙니다.
옛날에 신학자들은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그냥 내버려 둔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이신론자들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창조의 법칙대로 그냥 돌아가게 만들어 놓으시고 그 이후부터는 세상 속에 관여하지 않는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심지어 하나님이라는 분이 없고 이 세상 속에는 하나님의 흔적이 없다고까지 이야기했습니다. 그냥 기계적으로 돌아가는 세상 속에 우리가 살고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들은 삶 속에 실제적으로 침투하셔서 공의로 심판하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부인했습니다. 물론 지금도 예수를 믿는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들 중에도 이러한 불신앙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세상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개입하심은 없다, 그냥 세상의 법칙대로 힘센 사람들, 돈 많은 사람들에 의해서 세상이 움직일 뿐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말 못하는 우상, 움직이지 못하는 우상과는 완전히 다르신 분입니다. 실제로 살아서 우리가 사는 삶 속에 가까이 계시는 분이시죠. 그래서 우리가 이 새벽에 하나님께 간구하며 나아가는 것 아닙니까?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을 소망하며 나아갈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이 실제로 살아계셔서 공의와 구원을 베푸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또 우리 삶 속에 이러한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구원하며 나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우상과 다르다는 것을 아는 사람들은 그럼 적극적으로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을 아는 사람은 어떻게 살아갑니까? 20절에 보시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열방 중에서 피난한 자들아 너희는 모여 함께 가까이 나아오라. 하나님께서는 열방 가운데 피난한 자들, 고통받는 자들이거든요. 삶 속에서 누군가의 도움이 절실하게 필요한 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나아오라고 말씀하십니다. 22절도 마찬가지입니다. 땅의 모든 끝이여 내게로 돌이켜 구원을 받으라. 나는 하나님이라 다른 이가 없느니라. 하나님 외에 다른 이가 없기 때문에 내게로 돌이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선택지는 하나님밖에 없다고 이야기하죠. 24절 역시 동일한 말씀을 합니다. 내게 대한 어떤 자의 말에 공의와 힘은 여호와께만 있나니 사람들이 그에게로 나아갈 것이라. 하나님께서 살아계셔서 말씀하시고 역사하시는 것을 아는 사람은요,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분이 없기 때문에 그 사람에게는 다른 선택지가 없습니다. 하나님께로 나아갑니다. 오늘 이 새벽에 우리는 하나님께로 나아왔죠. 다른 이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멀리 계시지 않으시고 가까이 계시면서 말씀하시고 우리 삶 속에 역사하신다는 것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온 것 아닙니까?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께 나온 사람들의 발걸음이 헛되지 않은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살아계시고 말씀하시며 공의와 구원을 행하는 분이기 때문에 이 새벽에 하나님께 구하는 자들의 발걸음을 하나님께서 헛되게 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 역사하실 것입니다. 이 믿음 가지고 이 새벽에 하나님께 부르시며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들 마음속에 하나님의 살아계심, 또 하나님의 말씀하심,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믿는 믿음 주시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이 말씀하시며 일하시는 것을 생생하게 경험하며 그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그 하나님을 붙잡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오늘 하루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주님의 몸된 교회가 주의 은혜 안에 든든히 세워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6월 30날부터 7월 2일까지 진행되는 우리 영적 각성 집회 가운데 은혜 베풀어 주셔서 우리가 영적으로 다시금 깨어나고 무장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준비되는 여름 사역 가운데 은혜 베풀어 주셔서 국내외 단기 선교 또 여름 캠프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일들이 있을 수 있도록, 또 준비되는 모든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나라와 민족과 또 한국 교회와 또 세계 선교 또 북한 땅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이 시간 주여 한번 간절하게 부르시며 하나님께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 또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를 기대하며 나아갑니다. 살아계시고 말씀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 우상과는 다르게 우리 삶 속에 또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세상 속에 말씀과 또 행하심을 나타내시는 그 하나님을 붙들며 오늘 또 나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말씀 주시고 또 우리 가운데 공의와 구원을 행하시는 줄로 믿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셔서 그 하나님을 붙들고 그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오늘 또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의 믿음이 연약하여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하나님의 행하심을 바라는 자들에게 하나님 그 발걸음을 헛되게 하시 않는 줄로 믿사오니 오늘 또 주님 은혜 가운데 나아갈 때 우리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일하여 주옵소서. 간절한 기도의 제목들로 주님 앞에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 말씀 주시고 행하여 주셔서 오늘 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 하나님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가 주의 은혜 안에 든든히 세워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역사하심을 끊임없이 경험하며 나아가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영적 각성 집회가 준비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사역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하시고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 다시금 사명지로 나아가며 하나님 무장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여름 사역도 준비되고 있사오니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국내외 단기 선교와 또 여름 캠프 가운데 은혜 베풀어 주셔서 준비하는 손길마다 은혜 베풀어 주시고 준비하는 과정 속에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더 깊이 맛보게 하여 주옵소서. 이 일들을 통하여 영혼들이 살아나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능력이 나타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나라와 민족과 한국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교회마다 살아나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와 민족이 복을 받게 하셔서 복음으로 회복되고 변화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북녘 땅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평화롭게 하시고 안보를 지켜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주께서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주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매주 목요일은 특별히 전도 및 선교 사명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주여 우리 위에 아버지의 마음을 주시사 많은 영혼을 구원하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가 돕고 있는 파송 및 후원 선교사님들의 가정과 사역 위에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우리 교회가 선교적 교회로 전도와 선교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옵소서. 이러한 기도 제목들로 기도해 주시고 계속해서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함께 동역하시는 장로님들과 교역자들이 사랑으로 하나 되어 온 교회가 성령으로 충만한 가운데 부흥의 역사를 이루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전도와 선교 사명을 위해 합심으로 기도한 후에는 자유롭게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먼저 저를 따라해 주시길 바랍니다. 주여 아버지의 마음을 주옵소서. 주여 아버지의 마음을 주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간절하게 부르시며 나아갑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아버지의 마음을 부어주옵소서. 하나님, 지금도 이 세상 곳곳에 죽어가는 영혼들이 있고 하나님 마땅히 받으셔야 될 예배와 영광을